안녕하세요. 내신일타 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Light 영어 십오 과 주제요일 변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실제 내신 기출문제 중에서 주제 제목 요약문 일치불일치 문제만 모아서 풀어보는 내신 대비 강좌입니다. 어, 쌤이 링크 걸어놓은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고요. 물론 내용 숙지가 되어 있는 상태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고, 이 강의를 통해서 해설을 듣고 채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십오 다시 일 번을 변형한 일 번 문제입니다. 이 전체적인 십오 과 내용들이 다 어려워요. 그래서 십오 과를 실제로 많이 활용하였고 여러 학교에서, 그리고 십오 번은 전체 지문이 다 골고루 좀 활용되는 편이니까 어, 충분히 숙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길 바랍니다. 자, 십오 다시 일의 주제. 자, brain scanning experiment 보자마자 기억이 나야 되는 내용. 자, 행동 판단 과정에서 과정에서의 어, 어른과 청소년의 차이를 보여주는 그런 글의 내용이죠. 그래서 청소년이 어른에 비해서 순간적인 판단을 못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일치하지 않는 것은 그래서 사 번이죠. 어른들은 보통 그들의 능력 중에서 추론 능력을 많이 활용한다는 건데 어, 반대죠. 청소년이 어른보다 더 많이 활용한다라는 내용이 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맞고요. 십오 다시 이 번을 변형한 이 번입니다. 이 글은 이제 놀이를 통한 음, 아동 발달인데, 이 아동 발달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문화가 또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주제를 고를 때 그냥 놀이와 아동 발달만 고르면 안 되고 문화란 말이 반드시 좀 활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언어놀이의 필요성의 증가, 그럴싸하거든요, 이런 게. 그지? 어, 일단 두시고, 상상력과 창의성을 불러일으키는 방법 아니고요. 그다음 기간 내용 아니에요. 중요한 기간 내용 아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어떤 중요성인데 그들의 native language를 학습하는 거 내용 아니고, 어, 이제 정답이 쌤은 오 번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화의 효과를 얘기를 해야 돼요. 문화를. 이 아동의 발달과 언어 습득. 그죠? 그러니까 아이, 언어 습득, 그리고 문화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십오 다시 이 번은요. 십오 다시 삼 번은 이 개념이 개념이 단어로 만들어지는 원리를 설명하는 글이고 어, 한마디로 이제 단어를 만들어 가는 과정을 설명해주는 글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글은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비유법을 비유법을 굉장히 강조해서 설명을 하고 어, 딱 똑같은 게 일 번이죠. 그러니까 언어의 연상의 촉진제 역할을 한다. 근데 그게 어떤 게요? 바로 이 은유, 메타포가 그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고 어, 맥락에 따라서 언어의 다양성이 생긴다라던가 또는 뭐 수치에 관련된 언어의 뭐 사용도 아니죠. 어, metaphor, 은유나 뭐 simile이라는 거는 뭐 직유라는 뜻인데요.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죠. 어, 사용으로 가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결코 부시를 건드리지 마라. 어, 바로 요점으로 들어가라. 그 부시를 건드리지 말라라는 거는 뭐 시도하지 말라 이런 건데 어, 요점으로 들어간 내용 아니고요. arbitrary라는 것은 임의적이라는 뜻인데 임의적으로 단어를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일부러 비슷한 어휘, 어, 유의한 그런 비유를 활용한 그런 어휘로 연상을 하게끔 만들어서 단어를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문제는 이것도 진짜 문제로 많이 활용이 됐거든요. 게이트웨이 문제 치고는요. 나무 심기에 대한 내용이고 이 나무 심기에 어떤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이 정치적인 게 가장 크죠. 어, 의도를 이야기하는 그리고 어, 어떤 자신의 뭐 정치적인 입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는 충성심 같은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나무 심는 걸 한다. 소유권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이거를 딱 쓴 게 어, 보시면 사 번이죠. 결국에 나무를 심는다는 게 manifest는 표현한다는 뜻이고 자신의 소유권이나 충성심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썼다라는 거니까 사 번이 맞겠습니다. 자, 십오 다시 사네요. 어, 이제 십오 과의 우리 마지막 내용이고 집단 내의 이 정보 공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글이고 어, 이 정보 공유를 할 때 있어서 리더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오 번이죠. 그지? 정보 공유에 있어서 리더 역할 완벽하게 호환이 되죠. 어, 또 지위의 중요성, 지위의 내용이 나오긴 하지만 아니고 정보의 신뢰에 대한 내용 아니고 다음에 정보 공유가 그룹에 끼치는 영향 아니고요. 다음에 자신감 부족 극복하는 방법을 뭐 소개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한 바퀴 돌렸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내볼게요. 자, 십오 다시 일 번 같은 경우에 자, 어, 다시 한번 나오는 내용이고 음, 이거는 정답은 이 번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왜 청소년들이 빠른 판단하는 게 어렵냐, 그치? 뭐 본능에 대한 내용도 아니고요. 전두엽 내용이 나오긴 한데 shot caller다, 그치? 추론 과정이 shot caller다라고 얘기를 하는 주제로서는 전두엽이 메인이 되면 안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른은 항상 나은 선택을 할까? 어, 뭐 이렇게 파고들면은 사 번도 가능하겠지만 이 번이 더 완벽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너의 결정을 만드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아니고요. 자, 일치하지 않는 것은 네, 이 번이 되겠죠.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과 놀 때 독백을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있을 때 독백을 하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다음 팔 번의 제목으로 적절한 거. 자, 단어 만드는 내용이죠. 일 번은 왜 이 단어 장인들이 음, 단어를 만들기 원하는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은유적인 힌트를 사용하는 내용 아니고요. 그 다음에 소리를 선택하는 것의 어떤 열쇠, 단어 만들기에서 그게 바로 비유다. 그치? 삼 번이네요. 중요한 단어 다 들어가 있지. 랜덤 사운드 아니고, 그 다음에 돕는 것이 중요하다. 뭔가 이제 단어를 만드는 거라든가 은유 이런 표현이 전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 번은 좀 무리가 있겠습니다. 자, 게이트웨이 문제. 자, 다시 한번 나무 심기 내용이고요. 유추할 수 없는 내용이죠. 음, 여기는 삼 번이죠. 그러니까 이 귀족들이 그들의 영속적인 이런 소유권을 주장한 건 맞죠. 근데 나무를 분산시켰나요? scattered가 분산시키다는 뜻인데 분산시킨 게 아니라 이렇게 열을 맞춰서 쭉 세웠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경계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어, 그래서 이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을 틀어서 문제를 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십 번, 십오 다시 사 번의 변형 문제고 일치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골라야 되네요. 자, 여기는 자, 일 번은 낮은 계급의 사람들은 그들의 의견을 참는데요. 맞죠? 어, 계급이 낮을수록 자신감이 덜하다도 맞고, 높은 계급의 사람들은 그들의 자신 데이터를 숨기려고 했는데 아니죠. 공유하려고 했었죠. 그 다음 높은 계급의 사람들은 더 정확한 정보를 공유를 할, 하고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정확하게 언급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틀렸어요. 그렇죠? 아닐 수도 있죠. 어, 지도자들은 누군가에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들의 지위를 막론하고 정보를 위해서. 맞죠? 이거는 이렇게 권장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십오 다시 일 번. 자, 뭐 주제 문제 자주 나오고 있네요. 이 십오 다시 일 번에. 네, 일 번이 바로 답이죠. 왜 청소년이, 그치? 이 사운드 저지먼트가 소리 결정이 아니고요. 건강한, 건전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결정하는데 왜 오래 걸리느냐가 맞잖아요. 그쵸? 어, 뭐 기능에 있어서의 기-, 뇌의 내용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전두엽의 발달, 아, 이거는 뭐 깊게 들어가지 않았죠. 그 다음에 어른들이 그들의 뇌를 사용하는 방식 나와, 내용이 나오지만 어, 여기서는 청소년이 좀 더 메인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혁신, 뭐 혁신 기술 내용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오 다시 이 번으로 또 넘어가면 언어놀이에서의 문화까지. 네, 정확하게 여기는 제목은 오 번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치? 문화, 그치? 놀이, 그다음 아이들의 어떤 reflection, 그쵸? 완벽하죠. 그러니까 문화가 안 들어가면 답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요. 자, 이어서 십삼 번의 주제, 언어, 단어 만들기. 네, 주제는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것은 어려움 아니고요. 그 다음에 개념이 단어로 만들어진 방식, 음, 뭐 크게 보면 맞죠. 그 다음에 분명한 소통의 중요성 아니고 단어가 어떤 정치적 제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비유의 중요성, 새로운 단어 만드는데 이거지. 그러니까 이 번도 크게 보면 틀리진 않았는데 이런 비유라는 이런 단어들이 좀 더 정확하게 활용이 됐어야 됐습니다. 자, 그다음 게이트웨이 요약문 오랜만에 나왔는데, 자, 뭐 내용을 알고 있으니까 바로 보시면 나무를 심음으로써 귀족들은 이 경계를, 그쵸, 자신의 재산의 경계를 선언하고 주장하기도 하죠. 그들의 의도를, 그것을 가지겠다라는, 그죠. A라는 것은 우리가 뭐 예상이 되지만, 어, 이것을 뭐 좀 영속적으로 뭐 이런 게 나와야 돼요. permanence에 관련된 것들이, 그죠? 어, 그리고 그것은 또한 여겨지는데 그들의 이것을 monarchy에, 그치, 군주에게 자신의 어떤 충성심까지. 자, 그래서 아마 일 번 많이 골랐죠. 자, 일 번 아닙니다. 자, 일 번 고른 친구들 이거 얘 때문에 안 돼요. 이천 원에는 영속적으로 맞는데 여기에 낚여서 그냥 로열티 그냥 본 건데 로열티가 돼야 돼요. 얘가 충성심이고요. 앞에 있는 로열티는 왕족이란 뜻이고 또는 우리가 뭐 사용료, 우리 뭐 영화 배우들 로열티 받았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낚일 가능성 되게 높으니까요. 이 문제 주의하세요. 자, 영속적으로, 영속적으로, 그 다음에 indefinitely도 이게 무기한으로라는 뜻이라서 가능하거든요. 일시적으로 두 개는 안 되고 불복종 아니죠. commitment 헌신은 대체 가능하니까 오 번이지. 이 문제 진짜 좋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은 내용 일치불일치 요약문 주제 제목 중에서 이 요약문이 가장 킬러야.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어서 십오 번 보시면요. 주제. 어, 결국에 이 리더의 어떤 역할을 얘기를 하는데, 자, 일 번 보면 리더의 어떤 책임감이죠. 근데 멤버들, 높은 지위에 있는 멤버들이 그들의 특별한 정보를 강요하는 게 되면 안 돼요. 그죠? 정보 공유에 대한 강요가 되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어떤 정보 공유를 촉진하는 방법.
어, 이런 어떤 무제한의 접근은 또 아니에요. 그 단어 하나하나를 지금 신경 써서 봐야 돼. 그 다음에 참여의 정도의 차이, 음, 차이를 주제로 가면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정보 공유를 장려하는 것 중요성인데 토론을 원활하게 하고 그 다음에 소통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룹 멤버들 간에 뭐 크게 보면 가능하겠네요. 자, 주도적 역할 또는 지배적 역할인데 그룹 멤버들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토론을 장려하기 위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보여줌으로써. 자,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틀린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오 번 때문이에요. 네, 이 오 번. 이 dominant 때문에. 그러니까 지배적인 역할을 해라 이런 얘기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리더들이 뭐 내용을 참고하거나 이런 걸 할 수 있을지언정 dominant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사 번입니다. 사 번이 없었다면 오 번으로 갈 수밖에 없는 문제긴 해요. 이 문제도 좀 어려운 편입니다. 자, 십육 번. 자, 뇌 내용 다시 한번 일치하지 않는 건 한글이니까요. 네, 일 번이죠. 뇌스캔 실험에서 청소년들이 성인들보다 직문에 응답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자, 다음에 십오 다시 이 번 문화 내용 나와야 되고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요. 네, 사 번이죠. 문화가 아이들의 언어의 유창성이죠. 유창성에 영향을 주는 내용은 아, 없어요. 나머지는 맞고요. 자, 십팔 번 단어 만들어지는 거. 자, 역사 내용 아니고 뭐 우선순위도 아니고 방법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 어려움도 아니면 오 번 남잖아요. 그죠? 이 단어를 만드는 coinage의 좋은 방법 은유다. 자, 그 다음 게이트웨이 문제 다시 한번 나무 심기의 주제로 적절한 거. 네. 자, 일 번 고른 친구들 좀 있을 거예요. 자, 귀족들이 소유권을 보-, 주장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들 나오긴 하죠. 나무 심기가. 근데 소유권만으로 가면 안 돼요. 그죠? 로열티까지 나와줘야지. 그지? 일 번 일단 두시고, 근데 다른 게 너무 아니면 일 번으로 가야 됩니다. 자, 나무를 심는 것은 이점, 환경 내용 아니고, 일단 의미인데 나무 심기가 이 영국 역사에서 가지는 의미 크게 보면 괜찮죠. 일 번보다 더. 사 번은 숫자와 사회적 힘 아니고, 그 다음에 나무를 심는 것이 국가의 어떤 뭐 보안에 대한 내용 아니고 삼 번이죠. 자, 디테일 중요하다. 자, 다시 한번 이제 토론 내용 나오고 정보 공유 정답 사 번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보면은 리더 역할인데 정보를 공유하는 것을 촉진시키는, 그치? 이게 가장 적절하다고 봅니다. 네, 리더의 역할에 좀 더 어, 집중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주제. 자, 이십일 번은 네, 문화의 아마 영향력, 이거 고른 친구도 많을 거예요. 근데 아예 어떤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 이건 좀 아니고 언어가 좀 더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잘 지내게 하는데요 장애물 얘기 아니고 merit, demerit 아니고 중요한 요소인데 아이들의 어떤 놀이 활동에서 음, 그들의 발달을 촉진하는 요소. 그게 뭐라 그랬어? 문화라 그랬잖아.
자, 언어를 뭐 아니네요. formal learning이니까 공교육의 중요성 아닙니다. 사 번이네요. 자, 요지 단어. 네, 여기도 좀 어려웠을 수 있는데요. 음, 이 단어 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 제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일단 메타포라는 것이 장인들에게 생각을 떠올리게 하고요. 그리고 유사한 생각을 그들의 마음에 떠올리게 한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뭐 활용해서 뭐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돕는다. 뭐 이 정도로 가져가야 될 것 같고, 어, 똑똑한 wordsmith들은 모든 단어를 만든대요. 소리를 필요로 한 이런 거 아니고, 다음에 wordsmith들은 메타포를 사용한다. 얘가 들어가야지. 그치? 이 청자들이 단어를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사 번이죠. 다음에 청자들이 이해하는 게 가능하다, 단어를 wordsmith가 defining 하면서. 아니죠. 이걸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다음 밑줄 친 부분 함축의미 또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문제 많이 나와요. testimony라는 건 증언이고요. 이런 살아있고 자라고 있는 증인의 증언. 그쵸? 나무야, 결국에는 나무. 나무의 역할이 뭡니까? 나무는 어떤 역할을 해요? 네, 바로 사 번이죠. 이런 어떤 소유권에 대한 주장을 해주는데 tangible한 형태로. tangible이라는 게 뭐야? 눈에 보이는 거죠. 그지? intangible, 눈에 보이지 않는, tangible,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얘가 살아있는 증인이 된다. 나의 소유권과 충성심에. 그지? 어, 어떤 이런 뭐 구역, 영역의 영역이 blur되면 안 돼요. 모호해지면 안 되지. 환경적 이득 아니고 일시적인 거 아니고요. 그다음 효과적인 수단인데 이 patriotism이라는 어떤 뭐, 뭐 애국주의를 보여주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예, 좀 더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하면 사 번이죠. 자, 십오 다시 사의 주제 이제는 뭐 바로 나와야죠. 일 번이죠. 높은 멤버들의 이 높은 지위의 멤버들이 토론에서 어떤 역할을 해줘야 된다라는, 그죠? 자, 뭐 어느새 마지막 단락. 자, 십오 다시 이의 주제는 네, 여기도 좀 어려웠을 수 있어요. 진짜 어려운 문제를 쌤이 잘 모아서 가져온 것 같아요. 언어 습득과 문화, 완벽하게 키워드 다 나왔지. 이 번은 언어 발달의 중요성, 뭐 중요한데 좀 더 디테일하게 문화 이런 게 나와야죠. 문화와 언어 놀이의 관계. 그러니까 둘의 어떤 관계가 없진 않죠. 근데 이걸 관계 중심으로 설명하면 안 되겠고 언어 습득까지 좀 나와줘야지. 문화의 효과, 아이들의 언어에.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답이 될 만해. 오 번 아이들의 교육에 놀이의 영향, 문화가 나와야 되고요. 그러니까 문화 나오고 언어 나와서 일, 사 번 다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참 모호한 게 가장 적절한 거라서 백 퍼센트랑 구십오 퍼센트짜리가 나왔다고 봐요, 이 문제는.
그래서 근데 언어 습득이라는 좀 더 디테일한 일 번으로 가는 게 맞다. 일 번이 없었다? 다른 보기였다? 그럼 사 번 가는 거야. 어, 사 번은 왜 안 돼요? 되잖아요? 라고 따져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 가장 적절한 걸 찾는 것이고 백 퍼센트 구십구짜리, 구십팔, 구십칠, 구십육짜리 낼지 말지 이거는 선생님 마음이죠. 그죠? 네. 선택지 중에서 가장 적절한 골라야 되지 우린 일치불일치 문제 푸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맞잖아요는 안 통합니다. 고등학교 시험에서. 자, 이십육 번 일치하지 않는 거, 네, 사 번이죠. 어, define a word, 그걸 예시로 활용해서 하지 않는다고 했고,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의 주제는 네, metaphor를 사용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든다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푼 이유는요, 좀 많이 풀었죠. 다른 단어에 비해서 어렵고요. 가장 많이 활용하는 단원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틀렸거나 오늘 음, 아, 문제 풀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들을 본문을 다시 한번 이해를 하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쌤한테 유튜브나 또는 카페에 어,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추가적인 좀 더 어려운 어법 어휘, 그 다음에 문장 삽입, 서술형 문제 쌤 추가적으로 올려줄 거니까 꼭 더 풀어보시고요. 네, 쌤 카페에 있는 final test까지 해서 좀 더 단단하고 안정적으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했고요. 우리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